괴물을 공격해라. 추가 피해를 막아!
전쟁이 시작된 건가? 놈들이 도시를 공격하고 있어. 여기 있는 건 민간인이라고. 공격하다니 말도 안 돼.
중사, 마침 잘 왔다. 협력을 부탁한다. 한시가 급해. 피해자를 한 명이라도 줄여야 해.
라자, 전투에 참가하겠다.
쉴 틈이 없군. 안전한 곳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우리가 싸우는 수밖에 없다. 시민을 보호해.
중사, 탱크와 함께 전진하게. 탱크는 괴물의 산에도 버틸 수 있다. 괴물이 오면 탱크 뒤에 엄폐하라.
대체 어느 나라 무기인 거야?
이런 짓을 저지르다니! 배후에 있는 놈들을 잡아서 반드시 처단해주겠어!
제발 인간이었으면 좋겠군.
도시가 소멸하기 전에 탑을 파괴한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도시는 끝이야. 적을 눈으로 확인해.
사거리에 들어오면 아무래도 여기 안전하지 않은 것 같군. 탑을 전부 파괴하면 이번에는 꼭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주겠다. 전술은 하나다. 무조건 쏴!
중사, 협력에 감사한다.
묻고 싶은 게 있다. 본격적인 반격 작전은 언제부터 시작되지?
중사, 자네의 예상보다 적은 강력하다. 전 세계가 동시에 공격을 받고 있어. 지금은 현 상황에 대응하는 게 최선이다. 탱크, 전진하라.
어머이죠, 놈을 이디에프조차 속수무책이라니. 그 정도로 철저히 계획된 공격이란 말인가?
탱크는 보병을 엄호해라.
비행물체 관련 속보입니다. 비행물체가 몬스터를 투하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각지에 나타난 몬스터는 모두 비행물체가 투하한 것으로 보입니다. 위험하므로 비행물체에는 절대 접근하지 마시고 목격했을 경우에는 최대한 멀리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좋아, 바로 그거다. 탑을 파괴해라. 위쪽을 노려.
전략정보부입니다. 작전을 지원하겠습니다.
고맙네.
탑의 낙하 궤도를 역추적해 초거대 함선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탑을 떨어뜨린 놈들인가?
현재 작전구역 상공을 통과 중입니다. 탑이 낙하할 수도 있으니 상공을 경계해 주십시오.
전투 준비!
Yes!
위쪽이다! 탑이 떨어진다!
제기랄! 대체 누가 이딴 짓을 하는 거야?
피해가 더 늘기 전에 탑을 파괴한다!
곧 공격 헬기 부대가 도착한다. 지상부대 헬기가 올 때까지 버텨라.
오크원, 현재 미확인 비행물체의 공격을 받고 있다. 수가 너무 많다. 아군의 열 배 이상으로 보인다. 공격을 중지하고 작전 구역에서 탈출하겠다. 괴물을 봤어. 친구가 잡아먹혔어. 지금 당장 와줘. 살려줘. 괴물이, 집 앞에 괴물이 있어.
전략정보부입니다. 초거대 함선이 강하 중입니다. 작전구역 상공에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라고?
도달 시간은 이럴 수가. 이미 지상 부근에 도달했습니다.
틀렸다. 전원 격추됐다. 공격당했다. 정확하다. 꽉 붙잡아.
저길 봐! 탑이 떨어진다!
비행물체의 정체는 여전히 밝혀내지 못한 상황입니다. 주요 각국은 개입을 부정했으며 추모 세력 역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정부는 신속한 사태 규명을 약속했지만 관련 기관이 혼란에 빠지면서 사태 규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정보가 필요하다. 우린 무엇과 싸우고 있는 건가?
적대 세력이다.
적대 세력이란 뭔가?
어? 중사, 위험하다.
저건 뭐지? 도시만한 크기인데? 우주선인가? 설마 외계인인가?
여보세요? 남동생이 괴물을 봤대요. 코끼리만큼 컸다고 하는데. 네? 아니요? 아, 그럴 리가요. 믿어주세요.
이제 그만 일어나야겠군. 정말 이상한 꿈이야. 괴물이라니 말도 안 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Yes! 장비를 점검하겠습니다.
원반이다! 원반이 나온다!
이건 테러가 아니야! 침략이다!